안녕하세요, 조슈아입니다. 어, 제주도에 온 지 이십일 일차가 됐습니다. 어, 오늘이 제주도에 있는 마지막 여행이 될 것 같아요. 어, 갑작스럽게 일정이 변경이 됐고요. 어, 하지만은 제주도 떠나기 전에 마지막, 어, 이곳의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까 해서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이곳에 핫포인트가 두 군데 있어요. 그런데 그곳 중에, 어, 가장 좋은, 어, 그런 포인트입니다. 어, 이곳은 황우치 해변인데, 어, 지금 마침 해변에 물이, 어, 많이 빠져서, 어, 길이 생겼습니다. 어, 이곳이 왜 유명한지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이 하멜표류 지점 기-, 기념탑이 있는 곳이에요. 저쪽 산이. 그래서 저쪽으로 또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있고요. 이곳에 바로 산방산이, 어, 산방산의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 아닐까 싶어요. 어, 산방산이 바로 보이고 있고요. 여기는 파도가 상당히, 어, 심한 편입니다. 그래서 제 라이브 영상에 보시게 되면은 파도가 상당히 높게 치솟는 것을, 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모래가, 어, 검은색이죠. 지금 여기는 아주 검은색, 꼭 아스팔트 같아요. 모래가 동글동글 하거든요. 여기는 굵고 저기는 얇고 경계가 확실히 나눠져 있어요. 그리고 조개 껍질하고 이렇게 색깔이 어우러져 있고요.
어, 이곳이 되게 신기한 게 이게 용암이에요. 거대한 어, 길이 생겼어요. 하나로 이어져 있죠. 그래서 여기에 어, 경계 턱이 있다 보니까 예, 파도가 저기 경계를 때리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파도 소리도 상당히 크게 들립니다. 물이 빠지면 저렇게 뚝이 생긴 거죠. 어, 여기는 꼭 콘크리트를 부어 놓은 것처럼 그래요. 근데 용암보다는 음, 퇴적암 비슷해 보여요. 이거, 이거는 무슨 뚜껑 같은데? 이쪽은 고운 모래들이 쌓여 있어요.
예, 바위에 이런 어, 구멍이 어, 파져 있고 깎여 나가고 이렇게 층층이 보이는 이런 모습들이 신비로운 모습을 예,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바위마다 구멍이 뚫려 있네요. 어, 이거는 새가 살려고 구멍을 뚫은 것인지 어, 구멍이 곳곳에 있습니다. 용암보다는 퇴적암 같아요.